무화과 나무에 네, 잎이 돋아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여름이 가까이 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이 무화과 나무 잎을 보면서 여름이 온 줄을 아는 것처럼 이 시대의 징조와 이 시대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통하여 예수님 오실 날이 가까웠다는 사실. 네, 예수님이 이제 우리 문 앞에 와 서 계십니다. 항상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예수만이 그리스도, 구세주, 메시아라는 것을 믿으라 말씀에 늘 순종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선악과 사건이 터진 동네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죄와 마귀와 죽음 문제, 지옥 문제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라 말씀에 늘 순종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이 시대에 지금 이렇게 예수님 오실 때가 가까이 왔는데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깨어 계십니까? 안 그러면은 세상 일에 바빠서 시집가고 장가가고 네, 집 팔고 네, 땅 팔고 세상 일에 바빠서 정신없이 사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위의 것을 생각하고 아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 일을 하기 전에 먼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결론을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결론을 잡았으면은 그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 순종, 순종하셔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게 깨어있는 삶입니다. 이렇게 순종하고 살 때 내가 하는 이 세상 일도 기쁘고 즐겁고 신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무화과 잎을 보면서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는 것처럼 이 시대와 징조와 이런 일어날 일들, 각지의 기근과 지진과 전쟁과 이런 소문들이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것을 보면서 예수님 오실 때가 가까이 왔다는 사실을 깨닫고 늘 깨어서 이 복음에 순종하여 오직 예수만이 그리스도라는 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드리며 하나님의 전능하신 역사를 삶의 현장에서 이십사 시간 누리면서 찬양하면서 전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할렐루야.